이천이십오 년 삼월 이십구일 토요일 아침을 여는 생명의 큐티 시간입니다. 오늘 말씀은 민수기 육 장 십삼 절에서 이십칠 절 말씀으로 헌신하는 백성에게 임하는 하나님의 축복이라는 제목으로 함께 말씀을 나누도록 하겠습니다. 자, 오늘 말씀 들어가기에 앞서서 어제 말씀, 어제 말씀은 어, 나실인에 대한 이야기였죠. 어, 나실인의 소원을 한 자는 어, 세 가지를 어, 금지해야 된다라고 말씀하셨어요. 첫 번째는 포도주와 관련된 포도주와 독주를 멀리하고, 또 포도나무 소산은 먹지 말며, 이게 이제 첫 번째예요. 두 번째, 머리에 삭도를 대지 말고, 그러니까 머리를 자르지 말라, 머리카락을 자르지 말란 이야기죠. 그 다음에 시체를 가까이 하지 말아야 한다는 것이죠. 어, 그런데 어, 실수로 어, 범했어. 그러면 그 기간에 자기 몸을 더럽히게 되면이 되는 거죠. 제사장을 통해 속죄제와 번제를 드리고 지난 기간, 지금까지 한 기간은 무효가 되고 날을 새로 정해서 다시 시작해야 된다. 이제 그 얘기죠. 자, 계속해서 오늘 나실인에 대한 말씀입니다. 나실인의 법은 이러하니라. 자기의 몸을 구별한 날이 차면 그 사람을 회막문으로 데리고 갈 것이요. 그러니까 나실인의 기간이 있어요. 그 기간이 끝났어. 끝나면 어떻게 하느냐? 그 사람을 회막문으로 데리고 가라는 거예요. 그리고 그는 여호와께 헌물을 드리라고 말씀하십니다. 근데 이 헌물의 내용을 여러분 좀 잘 한번 보세요. 번제물로 일 년 된 흠없는 숫양 한 마리. 이건 번제물로 드리기 위해서예요. 또 속죄물로 드리기 위해서 속죄제물로 일 년 된 흠없는 어린 암양 한 마리. 또 세 번째, 화목제물로 흠없는 숫양 한 마리. 그러니까 제사도 참 많죠. 지금까지 세 가지가 나왔죠. 그 다음 또 십오 절에 보니까 무교병 한 광주리와 고운 가루에 기름 섞은 과자들과 기름 바른 무교 전병들과 그 소제물과 전제물을 드릴 것이요. 그러니까 소제물과 전제물을 드려야 된다. 그것이 무교병 한 광주리, 고운 가루에 기름 섞은 과자들과 기름 바른 무교 전병들. 그러니까 어떻습니까?
많죠? 네. 많아요. 많다는 것을 말씀을 좀 드리고 싶은 거예요. 제사장은 그것들을 여호와 앞에 가져다가 속죄제와 번제를 드리고 화목제물로 숫양의 무교병 한 광주리를 아울러 여호와께 드리고 그 소제와 전제를 드릴 것이요. 그 다음 나실인은 자기 몸을 구별한 나실인은 회막문에서 자기의 머리털을 밀고 그것을 화목제물 밑에 있는 불에 둘지며, 다시 머리를 미는 거예요. 자, 머리를 밉니다. 자기의 몸을 구별한 나실인이 그의 머리털을 민 후에 제사장이 삶은 숫양의 어깨와 광주리 가운데 무교병 하나와 무교전병 하나를 취하여 나실인의 두 손에 두고 또 여호와 앞에 요제로 흔들 것이며 그것과 흔든 가슴과 받들어 올린 넓적다리는 성물이라 다 제사장에게 돌릴 것이니라. 그 후에는 나실인이 포도주를 마실 수 있느니라. 자, 이것은 어, 나실인이 나실인으로서 서운한 그 기간이 끝난 다음에 하는 모습이에요. 그러니까 제사예요. 이 제사들을 이렇게 드리라는 거예요. 그래서 다시 평인으로 되돌아가는 겁니다. 이렇게 해서. 자, 이십일 절. 이는 곧 서운한 나실인이 자기의 몸을 구별한 일로 말미암아 여호와께 헌물을 드림과 행할 법이다라는 거예요. 지금까지 이야기가. 이 외에도 힘이 미치는 대로 하려니와, 힘이 미치는 대로 뭘 합니까? 그렇죠. 헌물 드리는 걸 힘이 미치는 대로 하려니와 그가 서운한 대로 자기의 몸을 구별하는 법을 따라 할 것이니라. 서운의 내용에 따라서 이것이 이제 어, 제물이 좀 헌물이 많아져야 된다라는 말씀을 하는 거예요. 그러니까 우리가 힘 닿는 데까지 헌, 헌물을 한다라는 표현을 쓰는데, 어, 나실인으로 삶을 살다가 나실인의 그 기간이 끝나고 다시 어, 원래의 모습으로 되돌아갈 때 이 과정이 굉장히 많이 돈이 들어가요. 오늘 내용을 보면 돈이 많이 들어갑니다. 그러니까 어, 이 돈에 대해서 <laughs> 민감한 사람은 나실인이 될 수가 없다라는 이야기가 되겠죠. 예. 어, 그러면 하나님께서 왜 이렇게 많은 헌물을 요구를 하실까? 아, 그것을 우리가 좀 생각을 해봐야겠죠. 그러니까 나실인은 뭡니까? 하나님께 특별히 구별된 사람이에요. 그렇죠. 그러니까 그 구별된 사람은 이 재물에, 재물에 너무 연연하지 말라라는 그런 의미가 이 안에 들어있는 겁니다. 오직 하나님만을 의지하고 하나님께 맡기고 하나님 앞에 있는 거 없는 거 그냥 나는 다 드려도 하나님께서 다 나를 책임져 주신다라는 그런 어, 어, 믿음으로서의 삶을 살라라고 하는 메시지가 이 안에 들어가 있는 거예요. 그래서 헌금은 힘 닿는 데까지 하는 겁니다. 그러니까 힘 닿는 대로 하는데 어, 늘 말씀드립니다만은 이것이 또 너무 과하게 해서도 안 된다라는 걸 늘 강조를 하는 거예요. 그러니까 이게 참 어, 기준이 모호하죠. 그러니까 이건 본인이 결정할 문제예요. 그래서 그래서 인색하게도 말고 너무 과하게도 말고, 과하게 드리는 거 하나님 기뻐하지 않습니다. 옛날에 막 은혜 받아가지고 막 미쳐가지고 그냥 남편 허락도 없이 그냥 집에 집문서를 하나님한테 갖다 바친다든지, 이거 아주 잘, 아주 잘못된 거예요. 설령 그렇게 왔다 하더라도 그 교회가 되돌려줘야 되는데 또 교회는 안 돌려줘. 왜? 우리가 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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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 민수기 이 앞에서 본 것처럼 제사장에게 간 거는 그냥 제사장 거야, 교회 거야. 그러니까 근데 저는 그렇게 하지 않는다. 예, 돌려달라면 돌려드립니다. 음. 어, 그래서 오늘 말씀을 통해서 어, 여기까지 나실인의 이야기에 여기서, 그래서 나실인은 어, 돈에 연연하지 않고 사는 신앙의 모습이 필요하다. 그러니까 저와 여러분은 돈에 연연하는 삶이 되어서는 안 된다라는 거예요. 힘 닿는 데까지 하나님 앞에 할 수 있는 만큼 하면 어떻게 될까요? 그래서 이 다음 말씀이, 이 다음 말씀을 제가 굉장히 좋아하는 말씀이에요. 이십이 절부터의 말씀을 매우 매우 좋아하고 애용하는 말씀인데, 어, 잘 들어보십시오. 여호와께서 모세에게 말씀하여 이르시되 아론과 그의 아들들에게 말하여 이르기를 너희는 이스라엘 자손을 위하여 이렇게 축복하여 이르되. 그러니까 제사장들에게 이스라엘 백성들을 뭐 하라는 얘기예요? 축복하라는 거예요. 그러니까 제사장은 이스라엘 백성들을 축복해야 되는 의무가 있는 거예요. 그럼 어떤 축복을 주느냐? 아주 구체적으로 말씀해 주셨어요. 여호와는 너에게 복을 주시고 너를 지키시기를 원하며 여호와는 그의 얼굴을 너에게 비추사 은혜 베푸시기를 원하며 여호와는 그 얼굴을 네게로 향하여 드사 평강 주시기를 원하노라 할지니라 하라. 그러니까 이 앞에 나실인의 그 문제가 해결이 다 돼버리는 거예요. 하나님 앞에 힘 닿는 대로 한다 할지라도 하나님께서 뭐라 그래요? 제사장들에게 너희는 이스라엘 백성들을 위해서 기도해라. 아, 축복해라. 그러면 이 축복을 하라는 이유는 무엇일까요? 그렇죠. 복을 주시기 위해서, 또 평강을 주시기 위해서, 또 은혜를 주시기 위해서. 그렇죠? 그래서 복을 빌어주라는 거예요. 그러면 너 제사장 네가 복을 빌어주면 나는 너의 복을 빌어주는 그 내용대로 나는 이스라엘 백성에게 복을 줄 거야. 이 의지를 가지고 이 말씀을 주시는 거란 말이죠. 그래서 <coughs> 하나님께서 마무리를 이렇게 해주셔요. 그 확실하게 주심, 저기 이유를 얘기해 주십니다. 그들은 이같이 내 이름으로 이스라엘 자손에게 축복할지니 내가 그들에게 복을 주리라. 그 하나님 어떤 하나님이십니까? 아, 복을, 아니, 복 주시는 하나님은 맞는데 그거보다는 복을 주시기를 원하시는 하나님이에요. 복 주시기를 원하는 하나님. 하나님의 마음은 어떤 마음이냐? 내 백성들이 다 복을 받기를 원하는 거예요. 다 풍성하게. 하나님께서는 우리가 풍성하게 복을 받고 살아가기를 원하신다라는 것을 이 말씀을 통해서 알 수가 있는 거예요. 제가 예전에 이 말씀을 보면서 아, 주의 종들에게 그래서 잘해야 되는구나. 제가 어려서 주의 종들에게 잘해야 되는 이유. 근데 내가 목사가 돼 보니까 목사가 돼 보니까 또 그런 거예요. 신앙을 열심히 하는 친구들을 보면 사실 기도할 것도 없어. 그렇죠? 그러나 기도할 때 하나님 복을 주세요. 칭찬과, 신앙생활을 잘하면 목사 입에서 뭐가 나오겠어요? 칭찬과 축복의 말이 나와. 근데 신앙생활 제대로 안 하면 <laughs> 그렇죠. 안타까운가? 축복이 나오겠어요? 안 나오겠어요? 그러니까 뭐 의도, 그러니까 그냥 어, 의도적으로는 축복을 비, 해야지. 그렇죠? 의도적으로는 해야 돼. 그러나 <laughs> 의도적이지 않을 때는 그냥 일상으로 나오는 말들이 어떤 말이겠느냐 이거예요. 그게 하나님께서 나한테 지혜를 주시더라니까. 순복음교회, 내가 순복음 출신이잖아요. 정말 주의 종 섬기는 거 엄청 잘해요. 너무 과할 정도로 잘해. 그게 나는 목사가 되면 저렇게 떠받드는 거는 내가 안 받아야지, 이런 마음으로 내가 목사가 되긴 했는데, 그러면 그들은 왜 그렇게 열심히 하느냐? 복을 받아요. 복을 받는 거야. 그러니까 하나님께서 세우신 주의 종에 대해서 열심히 섬기면 자기들이 복을 받는다라고 그렇게 믿어. 물론 그것이 맹목적으로 가는 건 문제가 있겠지만 생각을 해보십시오. 주의 종 입에서 좋은 말이 나와야 되지 않겠습니까? 긍정적인 말. 아, 아무개는 이런 말이 나와야 하나님께서 그에게 복을 주시는 거예요. 그러니까 여러분들 이 목회자의 마음을 근심하지 말게 하지 말고, 예, 기쁨이 되시기를 바랍니다. 그러니까 내가 기쁘면 하나님도 기쁜 거야. 예, 그래서 오늘 말씀, 내가 이스라엘 자손, 제사장들이 이스라엘 자손을 축복을 하라. 그러면 내가 복을 주겠다. <laughs> 오늘은 <clears throat> 두 가지 말씀이었죠. 구별된 기한이 나실인에 대한 말씀과 이제 축복에 대한 말씀이에요. 구별한 기한이 다 차면 나실인은 헌물을 드리고 제사장은 하나님께 제사를 드립니다. 나실인이 머리털을 민 후에 제사장은 성물을 그의 손에 두고 요제로 흔듭니다. 그런 후에 나실인은 포도주를 마실 수가 있습니다. 일상으로 돌아갈 수 있다라는 이야기죠. 자, 힘 닿는 데까지 하나님 앞에 제물로 헌신하는 모습을 우리가 오늘 보았습니다. 어, <clears throat> 두 번째는 하나님께서 아론과 그 아들들에게 이스라엘 자손을 위한 축복 기도를 일러주시면서 그들을 위해서 축복하라. 그럼 내가 축복, 아, 그럼 내가 복을 주겠다. 할렐루야. 기도하겠습니다. 살아계신 아버지 하나님, 감사합니다. 오늘 우리에게 또 귀한 말씀 주셔서 감사합니다. 나실인처럼 하나님께 헌신하는 삶이 될 수 있도록 인도해 주시고, 또 하나님께 복을 받는 주님의 백성이 될 수 있도록 은혜를 더하여 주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